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전 게임밥티비 메이키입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은 제가 그 헤드셋도 산 김에 어, 제 마크 방송 역사상 처음으로 이렇게 피씨를 이용해서 하기로 했는데, 자, 오늘은 제가 평소에 즐겨하는 게임이죠. 바로 베드워즈. 자, 오늘은 사 대 사 대 사 대 사로 한번 진행해보려 합니다. 자, 음질이 안 좋은 점, 그리고 제 멘트가 서투른 점, 이런 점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고, 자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십 초만 딱 기다려줍시다. 오, 사, 삼, 이, 일, 시작! 오케이. 자, 맨 처음 스타트에서는 이렇게 철 아이언을 먹어주는 게 중요하죠. 철은 영으로. 아이고 왜 빠지니? 아이고 왜 빠져? 자, 가끔씩 매박사도 나올 예정이니 많은 기대 바랍니다. 오케이, 제가 막죠. 전 피브이피를 잘 못해서 보통 이걸 할 때는 막는 편이에요. 자, 이렇게. 어우, 렉이 좀 걸리네요. 제가 이 맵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, 나중에 양털 여기 다 이렇게 둘러쓰면 요새처럼 변해가지고, 그럼 그때 멋지거든요. 공성전 같이. 제가 공성전 같은 걸 되게 좋아합니다. 공성전 같은 걸. 자, 이 번 다 싸면은 그때 제가 사도록 하죠. 다 싸셨네. 일단 이렇게 거치를 이렇게 막아준 다음에 그 위에 이렇게 건축, 건축. 마크는 건축, 건축. 자, 이렇게 계속 계속 쌓아줍니다. 이게 적이 올 수 있으니까 이걸 잘 봐줘야 돼요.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은, 이걸 할 땐 양털로, 양털을 항상 대기해주세요. 양털을 해야 하는 이유가 뭐냐, 적이 보통 이렇게 하늘에서 온 경우도 있거든요. 하늘에서. 그럴 때는 하늘에서 온 경우는 이렇게 막 폭탄을 떨어뜨리기 때문에, 요 폭탄 받아라! 자, 이 폭탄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양털을 쌓고 올라가서 미리 떨어뜨리기 전에 우리가 먼저 올라가 그들을 저지해야 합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길을 만들어서 다이아를 먹는 게 초반엔 되게 중요해요.
가끔씩 트롤링을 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럴 땐 제가 정말 짜증나요. 사이, 사이킹 등장. 이렇게 이렇게 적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주셔야 합니다. 아니 그 내가 떨, 떨어질 동안 대체 뭐하는겨 대체? 오, 와우. 자, 전 이쪽 지원 갈게요. 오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. 아, 이놈의 피브이피란 진짜. 아, 이거 하니까 생각난 건 제가 예전에 비코님하고 빅민님을 실제로 만난 거 기억하시나요? 오케이. 죽어, 죽어. 이 킬. 아, 진짜 자기 혼자 살겠다고 도망치는 것 좀 보소 진짜. 너무하네. 어차피 이게 부활이 되는데. 안돼! 아이고, 매박사님 나오신. 진짜 오늘 제가 이거 다 죽는, 다 부시고 다 죽는 한 있더라도 사실 레드팀은 제가 멸망시켜버리겠습니다. 아, <laughs> 와, 진짜 이 킬 실화냐 진짜. 크으, 대단합니다. 대단해 아주. 제가 이거 지난주에 졌긴 했었는데 최고 기록이 스물여덟 킬. 한 명 보내버리는 클래스 인정합니다. 자, 아이언 다섯 개 얻었고요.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더니. 아니 왜 공격이 안 맞냐고. 아, 아깝네. 아까웠어. 이, 여기서 제가 여기서 하나 만들었는데 한 칸의 기적이라는 게 있어요. 한 칸, 한 칸, 한 칸! <laughs> 블록에 하나, 한 칸이 더 많아도 그 한 칸 동안에 바꿀 수 있는 거리가 정말로 많기도 하고, 이게 한 번 더 때릴 수도 있기 때문. 하, 뒤에 내 뒤에 동료가 날 도와줄 걸세. 걱정 말게나 친구요. 아, 저걸 터뜨려버리고 싶은데 어떡하지 진짜. 일단 저기 안에 뭐가 있는지 좀 뜯어볼까요? 보통 레드팀 친구들이 되게 끈질기더라고요. 아, 양털이 아니라 곡괭이, 아, 그 점토였구나. 점토는 곡괭이라는 게 중요하죠. 어, 안돼! 어우, 렉.
옐로우가 가고 있다. 그럼 이쪽으로 지원을 가야지. 오케이. 옐로우는 저게 어 꽤 잘 지었네요? 썩 그런 거 치고 훌륭합니다. 자, 제가 방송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도 얼마 없기 때문에 어, 중간에 하나 끊어질 수 있는데 그건 양해 부탁드려요. 오! 칼! 칼! 인체! 렉, lag, lag, lag. 짜증나는 렉. 오케이. 죽을 땐 죽더라도 같이 떨어지고 죽어야죠. 나만 죽을 순 없지. 아주 우리 한국에 물귀신이라는 귀신이 있는데 그 물귀신이 얼마나 지독한, 진짜 죽을 때 사람을 딱 이렇게 같이 네, 이거 죽어. 아, 쳐부수고 싶다. <laughs> 다이아를 세 개나 얻었습니다. 세 개는 어, 네 개 딱 깔끔하게 됐으면 좋을 텐데. 그래서 제가 이렇게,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오케이, 업그레이드 성공. 일단은 철을 먹어서 곡괭이하고 이런 걸 산 다음에 적팀 좀 삐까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로와, 덤벼. 덤벼, 일로와. 어, 뭐야? 어, 깜짝이야. 오우. 지금 레드하고 저희 팀하고 어, 옐로우가 지금 치열하게 지금 압박을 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그린 쪽에 저기 좀 위협하고 있는데, 아, 이거 하나 먹고 공격행 갑시다. 근데 그린이 <laughs> 날뛰던 그린이 저렇게 됐네. 보통 저렇게 되면은 다른 사람들이 다른 팀들에서 막 저걸 되게 호시탐탐 노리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우-, 우리가 언제 왔어? 저, 이 새끼 일로와, 일로와. 어? 어? 제발. 아! 망했다!
일로. 아이고, 망했다! 아, 망했네. 자, 어차피 이 판은 어 제가 이거 방송 테스트도 좀 해보고 어 그러기 위해서 한 그런 아 판이라 아 아쉽게 됐네요. 아, 이게 점토가 아니라 이거 파볼까? 아, <laughs> 아 오늘 방송 허무하게 계속 맞춰야 되네. <laughs> 시간도 없고 그래서. 자, 오늘은 이거는 방송 연습판이라고 생각해 두시고 다음에 제가 더 실력 키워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때까지 자 많은 기대 바라고요. 자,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제가 가장 바라고 있기는 한 그 응원의 댓글, 자, 어, 뭐 응원의 댓글 좀 칭찬을 써주세요. 옛말에 이런 말 있잖아요. 무플보단 악플이 좋고 악플보단 선플이 좋다. 자, 여러분, 저는 우리 숟가락 여러분들의 선플을 믿습니다. 자, 그럼 바이바이.